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삼성전자 가자. 예, 삼성전자 이번에 제발 좀 8만 전자로 빨리빨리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쨌든 자, 오늘 일단 수급부터 보시면 오늘 종가가 76,900원이거든요. 76,900원인데 3,100원만 더 오르면 예, 8만 전자 됩니다. 3,100원. 예, 빨리빨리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내일 또 조정받으면 안 되는데. 일단 여러분 수급 보시면, 야, 일단 외국인들이 1200만 주. 저도 이런 숫자는 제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1200만 주 정도 샀고, 야, 1200만 주면은 거의 한 1조 가까이 되는, 1조 가까이 되는 돈입니다. 1조. 예, 하루에 1조. 1200만 주. 그 다음에 기관 투자자들도 850만 주예요. 결코 적은 숫자가 아닙니다. 기관 투자자들 완전히 그냥 한마디로 말해서 예, 미쳤다. 예, 쌍끌이 미쳤다. 개인 투자자분들이 1990만 주, 2000만 주 매도했는데 아마 이 대부분의 분들은 진짜 지겨워서 지겨워서, 예, 나 진짜 나 장기 투자할 거야. 나 진짜 나 이제 확실한 이제 우량주 <laughs> 장기 투자할 거야. 이렇게 보고 오셨다가 이제 지긋지긋하다고 생각하시고 나 정말 주식 투자하는가 봐라. 나 삼성 투자하는가 봐라 하면서 예, 아마 이를 빠득빠득 하시면서 아마 다 이제 던지고 나가시는 분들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충분히 이해는 갑니다만 좀 아쉬운 부분은 좀 많이 있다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자, 삼성전자 우선주 수급도 오늘 외국인도 거의 한 50만 주 가까이 사고 기관 투자자들도 예, 40만 주 가까이 샀어요. 개인 투자자들이 거의 한 90만 주, 본주 기준으로 수량을 비례해서 보면 한 900만 주 가까이 개인 투자. 근데 보시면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뭐 중간중간에 외국인들이 파는 경향이 좀 있긴 있었지만 큰 추세적으로 보면 우선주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최근까지 엄청나게 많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제가 다시 한번 강력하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일단 SK하이닉스 수급도 오늘 보고 가면 오늘 최근에 SK하이닉스 수급 기관 투자자들이 좀 팔아요. 물량을. 기관 투자자들이 좀 물량을 좀 많이 팔고 있고, 참고로 여러분 삼성전자 작년에 20조하고 올해 그 삼성전자 매도 물량의 대부분은 기관 투자자였습니다. 오늘 지금 기관 투자자도 좀 팔고 있고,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보시면 왕창 왕창 외국인 투자자도 그러니까 쌍끌이 매도다. 외국인 기관 투자자 SK하이닉스 막 언론에는 SK하이닉스 HBM 좋다, 끝났다, 어쩐다 막 해가지고 막 군불 떼고 막 난리 꽹과리 치고 이런데, 그거 하다 보니까 개인 투자자분들이 야 그래 그럼 그렇지 이제 좀 바뀌는가 보다, 삼성전자는 이제 영원히 안 가 이러면서 이제 SK하이닉스 쪽으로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좀 오시고 계시는데, 글쎄요. 근데 어쨌든 SK하이닉스도 반도체 같은 반도체주로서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자, 일단 SK하이닉스 보시면 자, 일봉입니다. 일봉. 일봉 추세선 제가 쫙 그었는데, 일봉 추세선 쫙 그었는데 V자 체크 음봉 딱 맞고 나서부터는 쭉 흘러내리죠. 이게 참 이게 추세선 이게 무섭습니다. 추세선을 깬다는 게 쫙 흘러 지금 내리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2% 넘게 그런 다들 아시는 소식이 나오면서 이렇게 흘러 내렸는데, 근데 저는 SK하이닉스도 중장기적으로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HBM도 잘하고 있고, 어쨌든 이제 반도체 낸드나 디램 쪽도 많이 돌리고 있고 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갈 수밖에 없다. 예, 그리고 뭐 이렇게 우리가 좋다고 오늘 하루 좋다고 해서 뭐 우리만 좋고 뭐 그런 것보다는 다 같이 좋은 게 좋아요, 여러분. 어쨌든 SK하이닉스도 응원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자, 삼성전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삼성전자 보시면 요 삼성전자 일봉도 여러분 요 추세선이거든요. 자, 추세선 V자 체크 고점 여기 두드려 맞고 내려오고 V자 체크 두드려 맞고 내려오고 네 번 다 두드려 맞고 내려오다가 밑에 저점은 뭐 거의 고만고만한데 내려오다가 오늘 강하게 장대 양봉 요런 빨간색 불기둥 다들 너무 사랑하죠. 이렇게 폭발을 하면서 다 돌파시켰다. 저 맨 앞에 있었던 V자 고점부터 해서 이 네 번의 고점까지 다 돌파시켰다. 그냥 매물을 쌍끌이 그냥 개인 투자자분들의 물량을 쪽쪽 다 빨아먹었다. 거래량도 터졌지 않습니까? 5천만 주. 예, 이렇게 되면 상당히 저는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자, 우선주 일봉도 보면 우선주 일봉 같은 경우에 좀 재밌어요. 자, 여러분 우선주도 오늘 2,000원이나 올랐는데 추세선 보시면 이게 오늘이 수요일이니까 저번 주 목요일 고점 금액으로 올라온 거예요. 우선주 같은 경우 완전히 우선주는 지금 박스권, 예, 지금 횡보 박스권에 있는 상태인데 딱 그 지점까지 왔다. 그래서 우선주는 최고점 64,600원이긴 한데 앞에 이것도 이제 종가 기준으로는 딱 지금 요 금액이거든요. 63,800원. 그래서 <laughs> 지금 요 금액 딱 지금 맞춰놨는데 이거 돌파하면 52주 신고가 종가 기준으로, 우선주도 자 일봉 기준으로 이제 돌파 시점 딱 그 지금 딱 목전에 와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이제 주봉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삼성전자 주봉 여러분 제가 자, V자 체크 탁탁 했는데 주봉 같은 경우에도 추세선 앞에서부터 이어오는 요 추세선. 근데 여러분 이 상승 각도가 이제 상승 각도가 하반기로 갈수록 이제 상승이 더 이제 그 클라이막스로 갈수록 어떻게 되냐면 각도가 더 올라가요. 지금보다 각도가 더 올라가는지는 시간을 두고 조금 더 확인할 필요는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저점을 다 지지하면서 이번에 제가 이 상승 추세선 구간에 왔습니다. 그래서 급반등, 우리가 허를 찌르는 반등이 올 수도 있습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제가 노래를 부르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딱 그 구간에서, 딱 요 구간에서 상승으로 탁 돌렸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번 요거 말씀드리시고, 만약에 요 추세가 맞다면 이번에는 저 앞에 있는 최고점 79,800원을 돌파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리고 이거 돌파하고 상승 각도도 좀 더 가파르게 저는 좀 변하면 어떨까, 변할 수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그 부분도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주 주봉도 같이 한번 보시면, 자, 삼성전자 우선주 주봉도 기가 막히게 추세선에서 돌렸다. 그래서 상승 추세로의 아무 변함이 없고 64,600원은 이번에 아마 돌리지 않을까. 빠르면 이번 주, 늦어도 다음 주에는 64,600원 돌파하고 우선주 같은 경우에도 7만 전자를 향해서 저는 달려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이렇게 기대를 좀 해봅니다. 자, 삼성전자 월봉, 오래간만에 월봉 좀 보고 갈게요. 장기 추세 월봉을 좀 보면, 자, 삼성전자 월봉도 V자 체크, 자, 요 추세선 안에서 자, 변함없이 지지받고 상승 추세 가고 있다. 뭐 HBM이 어떻고 어떻고 저떻고 막 말이 많고 삼성전자 몇 년간 눕는 것 같고 막 이런데, 장기 추세나 흐름 자체는 아무 문제 없이 잘 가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삼성전자가 삼성전자 했다. 아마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오늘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삼성전자 주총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지만, 뭐 다른 내용 질의응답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요 이야기는 좀 못 드렸지만, 저는 이번 이야기 하는 것 중에 뭐 경계현 사장이 뭐 디바이스 솔루션 부문장이죠. 향후 2, 3년 안에 반도체 세계 1위 되찾겠다, 뭐 이렇게 포부를 밝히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그 삼성전자가 이제 반도체 연구, 이번 주총에서 반도체 연구소를 양적으로도 그렇고 질적으로도 그렇고 이 측면 2배 이상 키우겠다, 이렇게 계획을 발표를 했거든요. 그래서 연구 인력도 증가시키고, 그리고 R&D 웨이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냥 이제 연구개발용으로 쓰는 웨이퍼 투입을 더 많이 늘려가지고 비용이 많이 들거든요. 웨이퍼 한 장당 엄청 비싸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도 많이 어떤 웨이퍼 투입을 많이 해서 HBM이든 파운드리든 이런 쪽에 지속적으로 어떤 첨단 기술 개발을 늘려나가겠다, 뭐 그렇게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이번에 많이 했어요. 그래서 삼성전자는 요 DS 부문 같은 경우에 뭐 VNAND, 뭐 로직 핀펫, 뭐 GAA 이런 쪽으로 해서 계속 기술을 선도해 나가겠다. 그래서 2030년까지 기흥에 R&D 단지에 한 20조 원을 투입하고 뭐 연구개발 쪽에 과감하게 하겠다. 그래서 과거의 그런 실수를 절대 <laughs> 이제 되풀이하지 않겠다라는 거 다시 한번 이렇게 다짐을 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제 삼성전자 나올 악재는 다 나온 것 같아요. 이제 HBM 쪽에 좀 잘 되고, 이제 M&A들 조만간 이제 또 발표한다고 했으니까 또 앞으로 실적도 좋아질 거고, 이제 호재가 많이 남았다, 호재만 남았다. 그런 거 여러분께 다시 한번 제가 강력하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